법의 순리에 따라 결심 공판이 마쳤습니다. 검사의 구형이 너무 크게 생각되지만 중요한 것은 십일월 십삼일 선고일이며 오늘 밤에 결정이 날 보석 신청 허락입니다. 먼저는 보석이 허락될 수 있도록 오늘 끝까지 기도해 주시고 무엇보다도 십일월 십삼일 선고일에 집행유예로 완전한 자유의 몸이 될 수 있도록 소망을 잃지 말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로의 하나님, 많이 아파하고 절망하고 있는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을 위로해 주옵소서. 시편 팔십육 편 십칠 절 여호와여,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시는 이시니이다. 소망의 하나님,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. 시편 육십이 편 오 절 나의 영혼아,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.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. 하나님 아버지, 현재 진행되는 병보석 신청이 꼭 허락되어 오늘 밤에 자유의 몸으로 목발을 의지해야 할 아들의 발목을 치료해 주옵소서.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